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은 음, Art Gallery of New South Wales 빌딩입니다. 오늘은 어, 비가 오는 날이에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아트 갤러리를 찾아주셨습니다. 제가 오늘 저도 아트 갤러리를 오늘 와보고 싶어서 왔다가 여러분에게 많은 분들이 이 옆에 새로 생긴 new 건물들을 어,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어, 영상을 켰습니다. 이곳은 어, 새로 생긴 new art gallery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앞에 view가 보이시나요? 지금 이 앞에는 Botanic Garden입니다. 그리고 오늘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어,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와 함께. 어, 이 새 아트 갤러리를 건너시면은 Botanic Garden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가 오는 이 view가 어, 여러분 보시기에 이 앞에 그 어, 시드니 타워가 보이시나요? So 오늘 잠깐 어, 짧은 영상을 여러분께 올리는데요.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나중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